아침의 달달한 쉼표, 김아라의 생생라디오.
와 이리 술술 넘어가노? 환장하겠네.
진짜 우리 자기밖에 안 보이네. 환장하겠네.
아, 나 너무 잘생겼잖아. 이거 완전 조각인데? 환장하겠네.
손님 오늘 와래 많노? 환장하겠네 참말로.
너라도 너라도 또 놀고 싶네. 환장하겠네.
환장.
환장.
환장하겠네.
환장하겠네.
네, 환장하겠네.
네. 아우, 환장하겠네. 정말 이렇게 세상에는요, 내 마음을 뒤집어 놓는 일들 너무 많습니다. 좋아서도 환장, 일 있고에도 환장, 황당해서 또 환장. 그럴 때 이 말을 외쳐주세요. 속이 시원해질 겁니다. 쌍디 어머매 환장하겠네.
<laughs> 오늘 환장하겠네 상당히 유쾌한데요.
그래요?
리듬감 있네요.
아, 올해 2024년 마지막 환장하겠네요. 좀 즐겁게 잘 좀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오늘 마지막이군요.
예.
환장하겠네. 아니, 2024년 마지막이라고요, 여러분.
아니요, 24년이요. <laughs>
<laughs> 착각하지 마세요. 예, 2024년 마지막이고 2025년 또 합니다.
네.
네.
아, 며칠 안 남았어요, 진짜 올해 2024년이.
그러게.
그렇죠.
아.
좀 이래저래 연말 모임 있으신 분들은 더 빠르게 느껴지시겠죠.
그쵸.
예, 메리 크리스마스는 잘 보내셨는지 또 모르겠네요.
근데 올해는 진짜 송년회도 막 제대로 못하고, 예, 너무 좀 하수상하야.
네네. 예, 예.
<laughs> 그러다 보니까, 아, 그래, 우리 올해 못 봤는데 내년에 만나자 소리도 되게 많이 하게 돼갖고, 예, 신년회 하자 그러고, 예.
신년회 하자 그러고, 그렇죠. 네.
아, 즐겁게 신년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환장하겠네. 올 한 해 마무리 잘해야 될 텐데, 예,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네네. 올 한 해도 환장하겠네 사랑해주신 많은 생생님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laughs>
2025년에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쪽으로 환장할 일 많았으면 좋겠고요. 네, 이 환장이라는 두 글자, 글자는 같은데요.
진짜.
사전적 의미 보면 마음이나 행동 따위가 비정상적인 상태로 달라짐을 뜻합니다. 생활하다 보면 좋아서 환장할 때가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네.
2025년도에는요. 근데 반대로 또 너무 답답해서 환장하고 막 그럴 때 있잖아요. 매주 목요일 갖가지 다양한 환장할 주제들을 가지고 우리 생생님들과 신나는 이야기 나눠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주제 꽁트로 한번 만나볼까요?
아이고 늦어서 미안하다. 아이고 날이 추워서 움직이는 게 영마 아이고 조심스럽고 그렇네.
네, 뭔 늦어 이거 참나. 아이고 무슨 미안해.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뭐가 그래 미안해.
아이고 내가 늦었어.
김 여사는 저 슈퍼 형님처럼 맨날 뭐 세워라 내워라 막 약속 시간 마음대로 오던 사람도 아니고 오늘 딱 하루 늦었는데 무슨 미안하다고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어 진짜로.
<clears throat> 참 보면 성여사는 모르는 사람이 보면 막 이 여자가 성이 났나 이 여자가 낼로 뭐라 하나 싶은데 잘 들어보면 참 따스분 사람이야.
아 정말로. 어? 아? 아이고 그래.
참 따스워.
넬로 요래 잘하는 김여사 참. 아이고 참말로 내 그 사실로 마 내 말 때문에 이사온 저 누구고 맞다 맞다 이영식이 엄마 이사 와가지고 내 저쪽 동네 찜질방 댕기길래 내가 그 한 동네 사람끼리 그런 거 아니라고 동네 요요요 목욕탕 있는데 목욕탕 형님도 사람 참 좋고 그 물 좋다고 저 찜질방 가지 말라 했다 해가 내가.
그 영식이 엄마. 그래. 그치. 알지, 알지, 알지. 승여사는 동네 목욕탕 우리가 이용해야 된다고 서로 잘 산다는 마음으로 한 얘긴데 이 영식이 엄마가 놈이 어디 가는지 뭘 간섭해샀냐고 해가지고 한 대판 했다 아이가.
그래 그래. 아이고.
알지, 알지.
아이고 맞다 맞다. 아니 나도 모르겠다 진짜로. 와 그래 화를 내고 하는지. 근데 그 뒤로 영식이 엄마는 내만 보면 저 막 빙 둘러 가쁘고 그래 한 동네 살면서 너무 불편한 기라.
불편하지. 그래.
그래가지고 얼마 전에 김장을 해가지고 한 포기 들고 갔다 아이가.
응. 엄마야 성여사가 갔어. 아이고 잘했네.
아이고 그래가 내가 조곤조곤 막 차분하게 그런 게 아니고 내는 이 동네 오래 살다 보니 아는 사람 이 동네 사람 잘 되는 게 안 낫나 싶고 그리고 그 동네 목욕탕 가면 동네 사람들이랑도 친해지기도 좋고 그랬다 막 했지.
그치. 그렇지. 하모.
그래가지고 영식이 엄마랑 풀었어.
응.
네 진짜 얼마나 마음이 불편하고 했는지 올해 내 영식이 엄마랑 푼 거 정말 제일마 잘했다 진짜로.
어이구 잘했네. 아이고 잘했다. 맞다 맞다. 참 우리 동네가 좋아. 응?
그러면 나도
나는 살수록 좋다. 그래 보이네. 올해 그 알제 아들도 이사가자 해사코 우리 집 아이씨 저 새 아파트 그 들어선다고 거기 이사 가자고 집 알아보고 계약 직전까지 갔다 아이가.
응 아이고
응?
아이고 내가 그랬잖아. 김여사 멀리 이사 간다 하이 마음이 막 대성성 하이 그랬다 아이가.
그래 그래. 근데 올해 잘한 거 마 내 집 내 동네가 좋네.
아이고
이사 안 가고 여기 살기로 한 거 억수로 잘한 것 같아. 응?
아유
다른 가족도 다 이사 가자 하는데 아 나는 고민이 됐거든 사실. 응? 근데 이사 안 가길 너무 잘했어. 목욕탕 딱 맞지?
아이고 맞다.
동사무소 바로 옆이지. 병원이 있지. 마 잘했어. 내가 생각해봐도.
아이고 김 여사 잘했다 잘했어.
그래 그래.
아이고 진짜 딸랄랄랄라 딸랄랄라. 아이고 전화가 왔네.
전화가 왔네.
잠깐만.
받아야지.
여보세요.
이게 누가? 어머마, 경숙이 아이가. 경수가 우짠 일인데, 어? 발표회를 내? 네가 더럼을? 엄마야, 언제 그런 걸 배웠노? 올해 시작했는데 너무 좋아. 엄마, 우리 경숙이가 더럼을 하는데 내 가야지. 경숙아, 초대장을 2장을 둬라. 친구랑 같이 갈게. 끊어. 아이고, 김여사.
어.
저기 더럼 연주회 발표회 갈래?
어.
가자.
와, 멋지다. 무슨 더럼이고? 어?
네, 그 여고 동창 경숙인데 올해 더럼을 시작을 했다네요.
어. 와, 더럼.
아이고야, 막 갱년기가 바로 패스돼 붙단다 막.
어이구.
그 더럼에 빠져가지고 발표를 한다네. 같이 가자.
야, 더럼 그거 이 두드리면은 막 서덜에서 확 웃어질 낀데.
우리도 막 더럼을 세리마 막 두들기 보고 싶네.
아이고야. 더럼 그거 참 좋겠네.
아우, 더럼 허! 허!
아, 오늘 두 분 참 사이가 좋아 보이시네요.
그렇네요. 연말입니다.
예, 연말이네요.
네.
<laughs>
<laughs> 자, 오늘 환장 주제는요.
네.
자, 2024 환장하겠네 연말 결산.
음?
나, it's me, 나편 준비했습니다.
음? 나 편.
나.
제일 중요한 게 나지, 사실.
그렇죠. 2024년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한번 뒤돌아봐도 참 좋은 시간이 지금 연말인 것 같습니다.
어. 아, 그래요? 예.
나란 사람 정말 환장하지.
음? <laughs>
올해 내가 제일 잘한 거.
아, 내가 제일 잘한 거?
이거 참 잘했다. 나를 한번 칭찬해 봅시다, 우리.
내가 잘한 거.
돌아보면 많을 것 같아요.
네.
내가 나한테 제일 기분 좋게 환장한 일.
음?
이건 진짜 기가 막힌 투자였어. <laughs> 하는 것들.
<laughs> 부럽다. <laughs>
<laughs> 올해 새 집에 이사 갔나.
너무 좋았겠다.
올해 새로운 가족이 생기신 분도 계실 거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럴 거예요.
네, 네.
쉽지 않은 회사 생활 잘 참고 버틴.
잘 버텼어.
나 너무 잘했어. 그렇죠?
사표 이렇게 들고 있었지만 내지 않았어. 이런 거.
맞아요. 그리고 새로운 걸 배우기 시작한 나. 저 개인적으로 올해 더럼을 시작했잖아요.
더럼.
더럼을.
이거 지금 그 은진 씨 얘기네요. 더럼.
더럼은 제가 살짝 넣었잖아요. 아, 발표를 제가 못했어요.
발표했어요?
그래서 1월에 예정이 돼 있어요.
아. 어머.
이제 소규모로. 그래서 이제 한 곡을 완성을 했어요.
어머, 진짜 하는 거야, 발표? 오, 네.
아, 괜히 어려운 곡 시작해서 한 곡 완성하는데 3개월 걸리네요. <laughs>
<gasps> 와, 3개월에 그래도 한 곡 완성하면 그게 어디예요?
아, 네네. 올해 제일 잘한 거. 그리고 내가 제일 잘한 거, 나를 좀 칭찬하는 그런 시간 오늘 가져보고 싶네요.
네, 자, 올해 내가 제일 잘한 거 환장하겠네.
네.
요거 있으면 여러분 주시면 됩니다.
네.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올려주세요. 그렇죠, 그렇죠. 시간 좀 필요하죠, 여러분.
네.
생각 좀 해야 되겠죠?
아우, 어, 덕분에 1380번님 덕분에 또 이제 잘한 거 하나 더 발견을 했네요.
네.
아라 언니, 은진 언니, 올 한 해도 두 분 덕분에 즐거운 방송 듣고 많이 웃고 행복했답니다. 내년에도 함께해요.
아유, 고마워요.
사랑해요. 두 분 지난주 문제 맞췄는데 선물이 오늘 도착했네요. 어머, 너무 잘하셨어요. 당첨되셨어.
<laughs>
감사합니다. 두 분 덕분에 연말에 선물 받고 너무 신납니다. 내년에도 좋은 일들, 웃음이 가득한 일들만 가득가득 하세요.
네네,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진짜 웃음 가득한 일들 내년엔 더 많았으면 좋겠네요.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어떻게 생각해봐요 여러분. 아니 올해 내가 제일 잘한 거 왜 이렇게 빨리 안 올라오는 거야.
1019번님. 16년 일한 거.
엄청나지? 이거 엄청나.
엄청난 거죠. 그렇죠.
진짜 엄청나지.
한 일을, 한 직장을 16년.
예.
대단하신 거죠, 진짜.
최고입니다. 아, 근데 여러분 내가 제일 잘한 거를 왜 이렇게 못 올려? <laughs>
너무 우리는 남한테는 후한데 나한테는 그러지 못해요.
낯설어? 낯설어? 아니 잘한 거 많을 텐데.
그러니까요. 예. 3232번님 못한 거 속도 위반. <laughs> 아이고야. 세외 계획, 금연 등등 많은데 잘한 거 하니 기억이 없네요.
야, 이것 봐.
왜 없어요? 있을 텐데.
우리가 기억을 못하네. 아, 저도 참 게을렀지. 뭐 이런 <laughs> 생각을 했는데 지금 잘한 걸 찾으려고 하니까. 아, 가만.
꾸준한 운동.
그 운동, 아, 꾸준한 운동.
그래도 꾸준히 하고 있잖아요.
아, 저는 그거 잘했어요. 은진 씨 덕분에 여행 갔다 왔잖아요.
뭐죠? 제가 왜?
그렇게 긴 휴가를 내본 적이 잘 없었는데, 아, 은진 씨 덕분에 그 엄마가 늘 원하셨는데 못하고 있었거든요.
아유, 뭐, 선배님, 뭘 제가 뭘 했다고요. 그쵸.
예.
그쵸.
엄마랑 딸이랑 저랑 3대 여행 간 거. 그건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예.
맞아, 맞아.
다 덕분에 우리 생생님 덕분에 또 제가 또 잘 갔다 와가지고 지금 생각하니까 잘 갔다 왔네요.
있잖아요. 있잖아요. 네네. 그쵸.
예, 예.
예. 2881번 님도 애들 데리고 유럽 여행 다녀온 거 제일 잘했어요.
아,
세상을 넓게 보는 시야를 키웠습니다.
네.
가기 전에는 그쵸. 신나게 준비하는 것도 있지만 되게 걱정 많잖아요.
그럼 걱정되고 용기도 내야 되고.
그쵸. 네네.
피부과 다닌 거요.
오!
늘 가족에게만 돈을 쓰다가 저 스스로에게 큰 돈 썼는데 갈 때마다 뿌듯합니다. 6838님. 오, 맞아.
오.
이게 참 나한테 돈 쓰기가 쉽지 않은 분들 엄청 많으시거든요. 근데 내가 이렇게 용기 내서 탁 쓰고 갈 때마다 나한테 만족감을 느끼니까 얼마나 좋아요.
네네. 아오, 진짜. 어느 피부과길래 갈 때마다 이렇게 뿌듯하실까요? 궁금하네요. <laughs> 그죠?
<laughs>
<laughs>
의외로 나한테 잘한 거 그거 찾는다고 시간이 걸리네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네요.
December 1년의 끝을 너와 I remember 우리 추억은 눈처럼 쌓이고 너를 위해 남겨둔 수많은 말이 맴돌아 떨리는 걸 늘 외롭기만 했었던 쓸쓸했었던 12월이 된
자, 올해 내가 제일 잘한 거 주시면 됩니다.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너를 만난 것
0092번님은 늦은 나이에 바디 프로필 도전해서 성공하고 아침 운동으로 습관 바뀐 게 제일 잘한 거랍니다.
와. <gasps> 와, 진짜 잘하셨다.
오, 엄청난 도전이죠.
지금 9509님도 올 초에 약속했던 운동으로 10kg 감량하고 다음 달 바디 프로필 찍는데요.
와우! 와우!
우와! 이루어내는 분들이다.
야.
환장하겠네.
환장하겠네.
환장.
환장하겠네.
네, 환장하겠네.
네.
함께하고 있습니다. 올해 나 정말 잘했다. 요거 요거 찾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 여러분들.
네네.
바로 올라오지 못하고.
아, 근데 잘한 거 많으세요. 3616번님도 전 물 공포증이 있는데요. 6개월째 자위형 초보지만 잘한 것 같아요.
와. <gasps> 물거포증을 이겨냈네. 그거 진짜 쉽지 않은데.
그러니까 6개월째 쭉 하신다 그러니까 공포증은 극복이 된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와우.
극복된 거죠.
네.
생각해보니까 0790님, 다른 사람을 위해 뭔가를 했을 때는 뿌듯해하면서 나를 위한 뭔가에는 참 인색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연말쯤엔 나를 위해 뭔가를 했구나라고 뿌듯해할 수 있는 일들도 해봐야겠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럼요, 그럼요. 하셔야죠. 예.
맞아요, 진짜. 그리고 9060번님은 엄마가 자꾸 시집가라고 시집가라고 했는데요. 10년 만나온 남자친구랑 결혼할 거다! 라고 엄마한테 알려드리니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드디어 가냐고. 엄마한테 시집간다고 알려드린 게 제일 잘한 것 같아요. 두 분 내년에 복 많이 받으시고 즐거운 라디오 부탁드립니다 하셨는데요.
네. 아, 이제 결혼하시는 거예요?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네.
날 잡으신 거죠? 일단 할 거다까지만 하신 건지 그것도 궁금하긴 하네.
아우. 그 말을 드렸는데도 엄마가 너무너무 좋아했다 그러잖아요.
이렇게 기뻐하시니까.
예.
6349님, 생생라디오 듣게 된 거예요. 올 한 해 너무 즐거웠어요. 생활에 활력이 되고 있습니다. 문자 참여도 적극적으로 하면서 부지런해졌고요. 육아 공부도 열심히 해서 조금은 성숙한 부모가 되려고 노력 중입니다. 늦둥이 키우면서 깨닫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하고 주셨어요.
네네.
예.
보세요. 돌아보니까 얼마나 우리 잘한 거 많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그리고 5689번님 첫 문자 보내주셨어요. 신생아 아기 키우며 버티기. <laughs> 많이 힘드시죠?
아우, 그럼 쉽지 않죠.
맞아. 잠 마음대로 못 자지.
잠이 제일 문제였어 정말.
그러니까 이게 버티다 보면 아유, 나도 잘한 아이가 커갈수록 나도 커가는 것 같아요, 진짜.
예. 그쵸. 예.
예.
조금씩 조금씩 편해지거든요, 또.
그러니까요.
2076님, 잘한 거는 매일 새벽 2시에 일어나서 저녁 6시까지 일하고 수입이 오른 겁니다.
아우.
그리고 생생에서 2번이나 당첨돼서 선물을 받았다는 거요. 이야, 새벽 2시에 일어나요.
아우.
오, 진짜 대단하십니다.
아우, 최고 최고 진짜.
2076님 진짜 대단하시네.
네.
예.
그리고 9539번님은 올해 초에 40년 만에 처음으로 친동생이랑 단둘이 일본 여행 갔다 왔어요. 둘 다 무뚝뚝한 경상도 남자라 형제 사이가 서먹서먹했는데 여행을 계기로 돈독한 사이가 됐습니다. 하시면서 어휴, 서먹서먹한 거 치고 컨셉 사진 잘 찍으셨네요.
잘 찍으셨네요.
이렇게 멀리 있는 나무를
손으로 두 손, 아, 한 손씩 한 손씩 해서 받쳐가지고.
그쵸. 이렇게.
<gasps> 그러니까 40년 동안 서먹서먹했는데 그 며칠 여행 갔다 와서 돈독해졌어.
어우. 네네. 아, 여행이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야, 좋다, 좋다.
예.
예.
다음에는 서로 이렇게 반하트해서 하트 사진 한번 찍어봐요. <laughs>
<laughs> 3425님, 올해 제일 잘한 거 사랑하는 내 여자를 평생 내 여자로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
아우, 아우, 평생 내 여자.
주희야, 사랑한대. <laughs>
<laughs> 3584번님도 저의 의견 제시로 아버지랑 삼형제 그리고 자녀까지 3대 14명 온 가족이 빠짐없이 다 같이 여행 다녀온 일이요.
야, 이거 쉽지 않은데. 14명 다 같이 빠짐없이 다니려면.
정말.
네.
그리고 5학기, 5학기를 무사히 마친 대학원 드디어 졸업했습니다.
아우, 축하드립니다.
2024년에는 버킷리스트들을 이뤄내는 소중한 한 해였네요. 2025년에는 취미활동 시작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하셨어요.
좋습니다. 예, 예.
잘하실 것 같아요. 2025년에도.
저와 남편 둘 다 난임 진단받고 시험관 아니면 절대 안 된다고 했는데 어떻게 아기를 갖게 되고 출산했습니다.
어우!
한 달 일찍 신호가 와서 자연분만하다가 또 긴급으로 또 제왕까지 가서 겨우 낳았어요. 2.8kg 조그맣게 낳았지만 6개월이 된 지금 10kg으로 귀여운 아기 잘 키울 수 있게 응원해 주세요.
어우!
3191님. 이야, 진짜 고생고생 하셨는데 아기가 지금 잘 크고 있다니까 얼마나 좋아요.
야. 그렇죠.
예.
얼마나 이쁠까요? 그렇죠? 예. 9236번님은 매년 실망하지만 꾸준히 제일 잘한 게 롯데 응원한 게.
아.
내년에도 똑같으면 어떡하죠? 아니요. 내년 달라지겠죠? <laughs>
<laughs> 네. 어쨌든 찾아보면 나도 참 잘한 일들이 있구나.
네.
그리고 또 많구나. 이렇게 느끼셨으면 좋겠네요. 예. 오늘 다 못 올리신 분들은 오늘 하루 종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더 있을 거예요 아마. 예.
<laughs>
자, 그렇다면 우리 쌍둥이도 한번 만나볼까요?
네, 자, 오늘의 두 번째 환장 뉴스, 쌍디 뉴스로 만나보시죠.
쌍디들의 환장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 환장 뉴스는 정말 훈훈한 문자 대화 내용을 전하면서 시작합니다. 사진이 먼저 전송됩니다. 엘리베이터 아니고요. 배달음식 가방과 바로 옆 쓰레기 봉투가 나란히 놓여져 있는 사진입니다. 그리고 그 사진을 받은 사람은 어머, 감동입니다. 하시는 일도 벅차실 텐데 죄송해요. 다음에 보답할게요. 배달원님 안전운전 하시고요. 고맙습니다. 이 문자를 받고 처음에 사진을 보낸 그분이 다시 문자를 보내기를 저희 중국집 소중한 손님이신데 쓰레기 옆에 음식을 둘 순 없어서 치워드린 겁니다. 너무 부담 갖지 마세요. 무슨 상황일까요? 한 커뮤니티에 A씨가 중국집 배달기사님께서 쓰레기를 치워주셨습니다.
아우.
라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음.
A씨 동생이 나갈 때 버리려고 쓰레기 봉투를 내놨다고 합니다. 그 사이 주문한 중국 음식이 도착한 겁니다.
음.
이와 함께 공개된 사진에는 중국집 배달기사님이 음식을 배달하고 나서 A씨 집 쓰레기를 엘리베이터에 싣고 내려가는 모습이 담겨 있었던 것이었죠.
어.
너무 감동한 A씨의 어머니는 바로 감사의 문자를 남겼고요. 이에 배달기사님의 대답이 더 뜨겁게 감동이었던 거죠. 저희 중국집 소중한 손님이신데 쓰레기 옆에 음식을 둘 수 없어 치워드린 겁니다. 이 이야기를 전해들은 A씨는 다시 배달기사님께 연락을 드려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쿠폰을 선물했다고 하네요.
좋다, 좋다.
음.
배달기사님은 매번 조금의 실수만 있어도 욕먹기 일쑤였는데 오픈 이래 이런 선물은 처음입니다. 라고 전했다고 합니다. 아, 참 이 세상에는 좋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희들도 많이 배우겠습니다. 좋은 아이, 좋은 어른이 되겠습니다. 오늘 환장뉴스처럼 따뜻한 연말 되세요.
안개꽃처럼 서로를 곱게 감싸줘요.
이상 쌍디들의 환장뉴스였습니다.
네, 어머 너무 따뜻한 미담이네요.
아우. 그쵸.
예.
7675번님도 이 기사 봤어요. 감사 기프트콘 보낸 고객님도 좋은 마음으로 쓰레기 치워주신 기사님도 너무 좋고 그리고 자녀분들도 세 분 다 너무 훈훈하더라고요.
아, 진짜 훈훈하다.
라고 하셨어요.
아, 너무 훈훈해.
네. 이거 중국 음식 그 배달을 주문하셨어요.
네.
근데 이제 때마침 뭐 그 나중에 나갈 때 버려야지 하면서 쓰레기 봉투를 문 앞에 뒀는데 음식을 배달하신 기사님이 쓰레기 봉투를 함께 가져가신 거예요.
네.
음식은 배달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알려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진과 함께 이렇게 쓰레기 봉투 이제 가지고 간다 이렇게 알려드렸더니 너무 감사하다고 기사님께 인사를 하고 또 기사님은 대답을 하기를 저희 중국집 소중한 손님이신데 이 음식을 쓰레기 옆에 둘 수 없어서 가지고 갑니다 하셨대요.
쓰레기 옆에 못 둔다. 아.
이것도 감동인데 이 소식을 들은 또 아드님이 감사하다고 또 인사를 드리고 그리고 크리스마스 케이크 쿠폰을 보내주셨대요.
네. 야, 아우 좋다, 좋다. 너무 좋다.
그렇죠? 세상은 이렇게 따숩습니다, 진짜.
네, 훈훈한 얘기로 이제 환장하거나 하니까 참 기분 좋네요.
네. 아우, 참 요즘 배달 많이 이용을 해요. 그렇죠?
네.
이렇게 조금만 서로를 배려하면 너무나도 맛있는 음식 그리고 좋은 서비스 이렇게 받고 따뜻한 마음 서로 이렇게 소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그렇죠?
마음까지 서로 소통이 가능한데.
그러니까요. 이 배달의 역사가 참 오래됐네요. 조선시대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조선시대?
기록에는 최초의 한국 배달 음식이 냉면으로 기록이 돼 있대요. 국물에 메밀국수를 넣은 당시의 냉면은요, 궁중의 유명한 별미였다고 합니다.
네.
귀족들에게 인기를 끌었고요. 최초의 배송 서비스. 자, 조선시대 냉면입니다.
네.
그러면서 1930년대에는 배달 음식이 다양한 국수 종류로 확대되면서 배달 음식이 일반화됐다고 하는데요. 자, 여기서 문제 드릴까요?
네.
1990년대 중국인들의 인천 이주로 배달 문화가 더욱 확장이 되었다고 합니다. 1950년대는 검은콩 양념으로 만든 이것이 인기를 끌었다고 하는데요.
네.
그 이후에 배달 서비스 1970년대까지 급속히 경제 성장과 더불어서 확장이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길 모퉁이마다 중국 음식점이 문을 열 수 있게 됐다고 하는데요. 자, 1950년대 검은콩 양념으로 만든 이것 배달 음식의 대명사격인 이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자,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입니다, 여러분.
네.
아, 이거 하여튼 저도 지금 며칠 동안 요거 좀 먹을까? 아직 기회를 못 봤는데.
아, 검은콩 양념으로 만든 요거 1950년대 먹어줘야 돼요.
예, 요게 좀 생각이 나가지고, 그러니까 올 한 해 가기 전에 지금 먹어야 되겠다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땡길 때가 있죠. 네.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뭘까요, 여러분?
아, 방송하니까 더 먹고 싶네. <laughs> 어제도 먹고 싶었는데 못 먹었거든요.
바로바로 먹어줘야 되는데.
예, 바로 먹어줘야 되는데 또 다른 음식이 밀려가지고.
아, 검은콩 양념이라고 하니까 콩국수 찍어봅니다.
아, 배달 서비스 중국 음식점 얘기를 했는데요, 우리가.
아니고요. 네.
멈추지 않아. 포기는 없어. 모든 걸 버려도 세상이 막아도 Just doing my best. 용서는 없어. 정의를 위해서 맞서 싸우는 거야.
네. 자, 정답 검은콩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헛갈려 하셨는데,
네. 와, 정답은 바로 짜장면입니다.
짜장면.
네, 짜장의 주 원료가 콩과 밀가루, 소금이래요.
아, 그러니까 이 춘장이 콩을 주원료라는 거였구나.
콩이네. 아, 네네.
나는 몰랐네. 춘장은 또 다르게 생각, 그 원료가 뭔지 생각을 안 했었는데.
콩 얼마나 좋아요, 그쵸?
그러니까요. 그러네요. 그러게 보니까.
저도 사실 어떤 분이 짬뽕 러버라고 하셨잖아요.
예, 예.
저도 사실 짜장 짬뽕 하면 짬뽕 쪽이거든요.
아, 전 짜장 쪽인데. 짬뽕을 한 젓가락 얻어먹죠.
아, 그렇죠.
국물. <laughs>
저는 짜장을 한 젓가락 얻어 먹죠. <laughs> 정답.
춘장이 콩을 주원료로 소금을 섞어 발효 숙성시켜서 캐러멜 색소를 넣은 거예요. 아, 그렇구나.
네네.
오, 새롭게 알았어요. 네.
아, 짜장면. 아우, 점심 메뉴 결정했다는 분도 계시네요.
오늘 먹어야 되겠다. 아, 그래 먹어야 되겠네, 진짜.
네네. 꼭 드세요.
네.
짜장면. 저 오늘 그 짜장면이고요.
네.
지금은 뭐 배달이 안 되는 음식이 없을 정도로 정말 그렇죠.
진짜 뭐 배달 다 되죠. 뭐. 예.
다양한 음식이 배달이 되죠. 뭐 스테디한 우리 뭐 치킨, 피자는 뭐 기본이고 그렇죠.
네.
중식도 많이 배달해서 이용하고 계시죠. 그렇죠?
네.
자, 많은 분들 짜장면 보내주셨는데요. 환장하근의 당첨자 7632번님, 5186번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도 즐거웠고요.
네.
올 한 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아닙니다.
네.
내년에 꼭 불러줘요.
<laughs> 내년에 또 봐요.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laughs>
Home Sweet Home 지드래곤. 끝곡으로 들으면서 저도 인사드릴게요. 구성하 민정 연출체 인한차 김아라였습니다. 내일 봐요, 여러분.
Yeah, know that I'm feeling like I never left. That's right, I never left. But you ain't know. It's okay, down lights, camera, act like you know. Don't play on me, no, we are B&B. Young Blood, homie back sign as a 미정산 도레미 파시도. Now you know it. 뚜껑 came the truth. 뚜껑만 보고 죽이고 bang bang when I show. King in the zoo. Hey, got out the what I do, one I one out of that mirror. Man in the view. Aiming at you. I'm aiming and aiming and aiming at you. Bless you all. Clean out.
Golden days are still alive. 외롭다 말하지 마. 내가 있는 곳, 네가 있을 곳.
The place.